예, 반갑습니다. 이 시간은 여산 메아리에서 울리는 마음의 문제. 주제는 세대 갈등입니다. 여러분들 꼰대, 낀대, 뻔대 이런 말 들어봤죠? 이게 세대 갈등입니다. 심각합니다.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본인 여산 이양은 경상국립대 심리학과 한 30년간 교수로 있었습니다. 현재는 예일대학교 senior scientist로 일하고 있습니다. 전공은 인지심리학으로서 주로 언어 심리를 분석하는데 그 연구는 철학, 종교 문제까지 다룹니다. 저서로는 마음의 문, 교육과학사에서 2023년에 냈습니다. 논문은 대부분 SSCI인데 주로 언어 심리를 중심으로 기호와 같은 동양의 전통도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꼰대입니까? 아니면 뻔대입니까? 또 아니면 낀대입니까? 이런 갈등은 직장에서도 비일비재하고 가정에서도 일어납니다. 국가 사회에서도 심각합니다. 바로 보수와 진보의 갈등으로 번집니다. 직장에서 낀대 드라마가 유튜브에 떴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꼰대고 낀대고 뻔대입니까? 나이에 따라, 지위에 따라, 업무에 따라 정해집니까? 관련되나 아닙니다. 거기 그림 나이가 젊은데 한쪽이 뻔데짓 하지요. 이는 생각이나 행동 습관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래서 그 성격을 한번 살펴볼까요?
예, 꼰대는 집단을 우선합니다. 뻔대는 개인을 우선합니다. 낀대는 중간이 되겠죠. 예, 꼰대는 자기 경험을 강조합니다. 뻔대는 그 경험이 미약합니다. 예, 꼰대는 과거를 중심으로 삽니다. 뻔대는 미래를 중심으로 합니다. 예, 꼰대는 자기 책임을 내세웁니다. 뻔대는 책임 없이 의존적입니다. 이와 같이 낀대는 대개 중간인데 그래서 스트레스 만점입니다. 이게 낀대의 고민이죠. 여기에 모순이 있습니다. 뻔대는 MZ세대라 하는데 그들은 말말이 개인 시대야 떠듭니다. 그렇다면 독립적이어야 하는데 상당히 의존적입니다. 이게 모순입니다. 꼰대는 언제나 어디에서나 대화를 주도해야만 합니다. 우리 땐 말이야, 이렇게 떠들지요. 그렇다면 합리적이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합니다. 이게 모순입니다. 정치권을 살펴볼까요? 보수는 대충 우리 땐 말이야 꼰대입니다. 그런데 진보도 우리 땐 말이야 뭐 이렇게 합니다. 꼰대 아닙니까? 문제는 낀대가 거의 없다는 겁니다. 낀대 실종. 대개 꼰대나 뻔대가 갈라져 있습니다. 양극화. 본인의 인적자원연구소에서 조사를 해봤는데 거기 원에서 대부분 푸른색은 꼰대입니다. 그 다음 빨간색은 뻔대입니다. 거기 녹색 소부분은 낀대입니다. 왜 이렇게 꼰대만 많습니까? 그건 낀대가 되어야 할 젊은이들이 꼰대로 빠지기 때문입니다. 소위 젊은 꼰대. 그의 그림처럼 젊은이가 꼰대짓 하고 있지요. 또 다른 측면에서 분석해 보면 사람들은 인지행, 생각만 하는 스타일, 정서행, 감정만 내세우는 스타일, 행동행, 어쨌든 행동하는 스타일, 이렇게 분석해 볼 수 있는데, 거기 청색선은 꼰대인데 생각이 많습니다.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 행동은 좀 하기는 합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거기에 녹색은 뻔데인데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 감정만 치솟습니다. 행동도 별로 안 합니다. 그런데 그 중간 빨간색 낀대인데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느낌은 좀 오기는 하는데 행동부터 급합니다. 이와 같이 꼰대, 낀대, 뻔대는 인지정성 행동 프로파일에서도 뚜렷이 특색이 드러납니다. 그 중간 낀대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데, 그들은 현재 중심적이고 행동 스타일이지만, 그렇다면 실용주의가 철저해야 되는데 그게 미비하다는 게 문제입니다. 자기의 성과와 실패에 대해 철저한 반성적 사고를 해야만 실용주의가 채워집니다. 그의 그림처럼 항상 자기를 비춰봐야 되겠지요. 정리해볼까요? 꼰대, 낀대, 뻔대, 바로 세대 갈등입니다. 이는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갈라져서 심각한 갈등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성인 보수 대개 꼰대겠지만 청년 진보도 꼰대입니다. 문제는 낀대가 소수라는 것입니다. 그 소수 낀대라면 자기 활동에 반성적 사고가 필요한데 그렇지도 못하다는 게 문제입니다. 네, 이메일 그렇고 여산 메아리라는 유튜브를 합니다. 감사합니다.